예, 삼 학년 역사 수업 열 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열 번째 시간이고요. 이것과 관련해서 오늘 나갈 진도에 대해 다시 설명을 주겠습니다. 오늘 나갈 진도를 살펴보면 조금 다르게 진행되는데요. 먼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교과서 백십 페이지부터 백십삼 페이지의 산업혁명에 대한 내용부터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는요, 백삼십일 페이지부터 백삼십오 페이지까지 제국주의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차후 이 두 가지의 내용을 배운 뒤에 프랑스 혁명과 미국 혁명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이니 예, 준비해두기, 준비해두면 되겠습니다. 프랑스 혁명은 정말로 어렵습니다. 덤으로 이번 시험은 그거의 두 배는 어렵습니다. 예, 잘 듣고 수업을 예, 열심히 듣는 사람만 점수를 잘 맞을 수 있고요. 예, 피피티만 적은 사람은 점수가 나올 수가 없는 시험입니다. 이 점 명심해서 열심히 수업 들어주기 바랍니다. 자, 산업혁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산업혁명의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산업혁명이란 무엇이냐? 예, 기계가 발명되면서 이제 사람이 온전히 힘, 노동력을 쓰는 데 있어서 그냥 사람의 힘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닌 기술을 통해서 또는 도구를 좀 더 발달시켜서 기술 혁신을 통해 사회 전체적인 변화를 이끈 것을 의미합니다. 산업혁명의 배경으로서는요, 유럽에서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했고요. 그로 인해서 식민지를 확보하게 되었고 그 식민지를 통해 원료와 노동력을 확보했습니다. 이것은 상업의 발전을 가져왔고 상업의 발전이라는 것은 결국 자본주의의 발달을 가져옴에 따라 산업혁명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또 하나, 예, 르네상스 이후에 합리적 사고가 발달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중세시대라는 것은요, 르네상스 이전의 시대는 번개가 치면은 무슨 번개의 신이 화가 났다 그러면서 모든 자연현상을 신의 탓으로 돌렸습니다. 근데 르네상스 이후에는요, 이제 번개가 치면은 저 번개는 어떤 원리로 치는 걸까? 구름 위에 있는 전하는 어떻게 움직이는 거지? 라고 하면서 원소라는 부분에 집중을 하게 되고 모든 현상에는 원인이 있다라고 합리적 사고가 발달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더불어 과학혁명을 가졌고 과학혁명이 산업혁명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책에 있는 내용과 같이 관련지어서 살펴보면 영국의 산업혁명은 모든 국가를 통틀어서 가장 먼저 일어났어요. 그리고 가장 먼저 일어난 이 산업혁명이 왜 영국에서 가장 먼저 일어났는가? 먼저 영국에서는 인클로저 운동이라 그래서 모든 울타리치기 운동이라는 게 진행됐습니다. 밭, 논과 밭이 더 이상은 상품적 생산 가치가 없다라고 여겨졌어요. 밭을 전부 다 양모 산업지로 바꿨어요.
즉 이제 양을 키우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양털을 깎아서 모직물 사업을 발달시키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밭에서 쫓겨난 이제 사람들은 어디로 가느냐? 노동자로서 일거리를 찾게 되고요. 그곳은 점차 공장으로 몰려 들어갈 예비 노동력으로, 노동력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겁니다. 또한 영국 같은 경우는 강대한 해군력을 바탕으로 해서요, 다양한 지역에 식민지를 보유하고 있었어요. 너무나 넓은 식민지에서는요, 원료를 가져오기도 충분했으며 노동력, 흑인 노예들을 잡아오는 일도 서슴지 않았어요. 뿐만 아니라 명예혁명 이후에 정치적 안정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처럼 내전이 예, 차후에 없었고요. 영국 자체가 예, 고생대의 지역이기 때문에 석탄과 철과 같이 필요한 자원이 풍부하게 있었어요. 자, 이런 산업혁명의 발달로, 산업혁명은요, 다양한 기술 발달을 가져왔는데 그 중에 네 가지는요, 꼭 알아야 되는 거고 나머지 세 개도요, 함께 알아두면 좋은 겁니다. 네 가지는요, 영국의 모직물 산업과 함께 만들어졌으면서 또한 면직물 사업에도요, 예, 관련이 깊어요. 먼저 나는 북이라고, 플라잉 셔틀이라 그러죠. 이것으로 유명한 존 케이의 방적기가 있어요. 최초의 방적기고요. 예, 면직물을 짜는 예, 기계입니다. 사람의 손으로 직물을 짜는 게 아닌 예, 면직물을 기계가 짜기 시작하면서 이제 노동력이 훨씬 절감됐어요. 예전에는 사람 한 명이 삼십 일 동안 한 장을 만들었다면은 이제 사람 한 명이 하루 동안 삼십 장을 만드는 거예요. 처음에는 나는 북은요, 그렇게 성능이 좋진 않았지만 인력이 필요 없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였어요. 근데 이 가능성을 더욱더 발전시킨 사람이 하그리브스의 제니 방적기, 아크라이트의 수령 방적기, 크럼프턴의 뮬 방적기 같은 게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모두 다 방적기라고 붙어 있어요. 이 방적기는요, 모직물, 면직물 사업에 해당되고요. 일 차 산업혁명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으며 면직물 산업이 주요했던 십팔 세기의 기술 발달 내용을 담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기술 발달이 이어지고 난 뒤에 이 기술 발달을 함께 이어받은 사람이 제임스 와트예요. 제임스 와트는요, 예, 증기기관을 예, 개발했는데 원래 증기기관을 개발한 사람은 제임스 와트뿐만이 아니라 한 명이 더 있습니다. 제임스 와트는요, 그 사람과 공동으로 산업혁명을 발달시켰지만 예, 뉴코멘은요, 같이 발달시켰던 뉴코멘은 제임스 와트보다 완성도가 떨어졌었기 때문에 제임스 와트를 대표적으로 예, 증기기관의 선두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제임스 와트의 증기기관이 발달하면서 이제 풀턴은 증기선을 만들게 되고요. 휘튼이란 사람은요, 방직을 하는 데 있어서 방적기뿐만 아니라 방직기도 필요하고 조면기도 필요하지 않느냐 라고 하며 조면기를 만들게 돼요. 면화에서 예, 면을 실을 뽑을 수 있는 부분을 예, 자동으로 추출하는 기계를 만들어낸 거예요. 자, 이런 산업혁명은요, 구분을 할 때 일 차 산업혁명과 이 차 산업혁명으로 구분합니다. 그 구분의 경계선은요, 베세머와 지멘스에 의한 강철의 개발인데요. 베세머 같은 경우는요, 강철을 좀 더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전로법이라는 것을 새로 개발시켜요. 전로법은요, 쇠를 두드렸을 때 다시 접어서 다시 한번 강하게 붙여놓는 방법이고요. 지멘스 같은 경우는 평로법이라고 해서 평평한 철을 압축을 통해서 좀 더 강하게 겹치는 형태를 말하게 됩니다. 전로법과 평로법에 의해 강철이 개발되면서 다양한 산업을 하는데 필요한 기계가 예, 만들어지기 시작했죠. 일 차 산업혁명에서는요, 석탄과 철, 예, 석탄으로 얻을 수 있는 열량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때문에 석탄과 철로는요, 예, 엄청난 온도를 발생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강철이 개발되기 전이었고요. 이것은 단순 기계를 만드는데 급급했어요. 그래서 단순 기계, 그러니까 직물 기계 같이 움직임, 운동 에너지만 있는 기계만 만들면서 명, 면 방직 사업이 줄을 이었고요. 중심 국가는 석탄과 철이 풍부했던 영국이었습니다. 근데 강철이 개발되면서 이제 다양한 실험을 할 수 있는 기계가 많이 늘어났어요. 주 원료는 석유, 그리고 강철이 됐고요. 강철을 만들어내는 기술이 더 중요해진 거예요. 일 차 산업혁명은 자원이 중요했던 반면 이 차 산업혁명은 기술이 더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석유도 가공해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가공하기 위해 화학산업이 발달하고요. 전기산업이 발달하게 됩니다. 중심국가는 당시 과학의 나라라고 불렸던 독일과 기술력이죠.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진 독일과 미국, 이 두 개의 국가였으며, 미국과 독일은요, 풍부한 기술력을 가지고 국가를 발전시키려고 했어요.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일 차 산업혁명이 영국에서 먼저 일어나면서 영국, 프랑스 등의 국가들은요, 일 차 산업의 힘을 얻어서 다양한 식민지를 이미 확보해놨어요. 근데 이 차 산업혁명은 예, 일 차 산업혁명보다 거의 이백 년이 뒤에 일어납니다. 이백 년 뒤에 일어난 이 차 산업혁명에서 독일 같은 경우는요, 적은 영토임에도 불구하고 영국, 프랑스에게 이미 식민지를 점령당해 있어서 다른 식민지를 얻을 수가 없었어요. 더욱더 강해지기 위해서는 식민지가 필요한데 영국, 프랑스가 선전하고 있었던 거예요. 때문에 독일은 영국, 프랑스의 식민지를 뺏을 수밖에 없었고 영국, 프랑스 식민지를 뺏기 위해 일 차 세계대전을 일으킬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일 차 세계대전의 배경의 하나로 작용하게 돼요. 자, 산업혁명의 결과를 살펴보면요. 산업혁명은 자본주의 사회의 발달이라는 최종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는 농촌사회, 예전에는요 전부 다 농업을 하고 있었어요. 모두 다 똑같이 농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농촌에서의 생활을 벗어나서 도시사회를 만듭니다. 인구 밀도, 우리나라를 보면 서울에 많이 살고 어디 저쪽 군위 같은 데는요 사람이 거의 살지 않아요. 그렇게 인구 밀도가 차이가 나는데 예전에는 농사를 짓다 보니까 예, 인구 밀도가 큰 차이는 없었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도시에 집주하게 됩니다. 이때부터를 도시사회라고 합니다. 근데 자본주의가 좋은 건 아니죠. 빈익빈 부익부, 그리고 돈이 곧 힘이 되면서 이것은 돈 있는 사람은 계속 돈을 벌고 없는 사람은 예, 계속 돈이 없다라고 하며 이것을 비판하며 사회주의가 등장합니다. 모두 다 똑같이 잘 먹고 잘 살자. 사회 모두의 전체 이익을 위해선 개인이 희생할 수 있어야 된다 라고 말하는 거죠. 자, 산업혁명의 긍정적인 측면은요, 산업사회의 출현을 통해서 생산력이 발전됐어요. 즉 예전에는 사람이 열심히 모내기를 하고요, 사람이 열심히 갱이로 밭을 일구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넓은 영역에 논과 밭을 일굴 수 없어요. 또한 사람이 직접 천을 짜면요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 뜨개질 해보죠. 뜨개질에 비할 바가 못돼요. 천을 짜는 건요. 자, 이렇게 인간이 하던 것을 기계가 하면서요 뛰어난 생산력을 가져오고 삶의 질이 조금 더 발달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예, 이런 기계 산업을요 발달시키기 위해서 공업 인력을 수, 만들어내기 위해 교육이 발달하고요. 인구가 더욱더 많이 증가하게 돼요. 도시에 많이 모이다 보니까 사람이 마주치는 빈도가 높아지고 인구가 증가하면서 예, 더욱더 많은 사회 발전을 가져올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또한 의학 기술의 발달은 예, 인구 증가를 가져오는데 한몫 거두게 됩니다.
자, 근데 부정적인 측면이 있어요. 부정적인 측면이 조금 많습니다. 부정적인 측면은요, 빈부 차이에 의해서 사회 대립이 무진장 심해져요. 빈익빈 부익부죠. 지금도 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항상 함께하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처음 산업혁명이 일어났을 무렵에 상하수도 시설이 개발이 안 돼서요, 화장실이 부족하고 위생 문제가 어마무시하게 증가했어요. 이 때문에 발생된 게 영국의 신사모와 예, 프랑스의 하이힐입니다. 도시에 똥이 너무 많다 보니까요, 예, 그 똥을 밟지 않기 위해서 하이힐을 만들어 가지고 예, 신발을 높게 만들어서 똥을 덜 밟으려고 그랬던 거고요. 예, 신, 신사모 같은 경우는요, 하도 그냥 사람들이 건물 창문에서 똥을 싸대니까 그 똥이 맞을 때 머리에 직접 맞지 않도록 영국에서 개발한 모자입니다. 또한 우리 기계가 계속 돌아가고 공장이 돌아가다 보면요, 예, 매연이 발생하죠. 환경 문제도 발생했고요. 도시에 사람들이 아주 많이 모이다 보니까 이제 살인 문제가 발생하죠. 도시의 노상 강도라든지 아니면은 사기꾼, 그리고 여러 가지 범죄가 횡행하게 됩니다. 영국의 잭 더 리퍼라고 불리는 예, 한 명의 살인귀도 이때 등장했어요. 자, 산업혁명의 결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산업혁명은요, 우리나라에 또 예, 큰 영향을 미쳐줄 수 있지만요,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친 거고요. 예, 전 세계적 산업혁명은 예, 삶을 열심히 윤택하게 만들었다라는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부정적인 평가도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부정적인 평가에 하나 더 추가를 하면요, 당시 자본주의의 발달 속에서 열강들은 식민지 경쟁을 하게 되고, 식민지 경쟁 속에서 식민지의 인권을 무시하는 식민지 인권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들 교과서 백삼십일 페이지 제국주의와 식민지 경쟁 확대 부분이니까요. 예, 이 부분 다시 백삼십일 페이지 넘겨서 함께 확인해 주기 바랍니다. 자, 제국주의와 식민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국주의라는 것은요, 결국 우리 제국의 확대를 위해서 모든 것은 전부 자신의 자원이 돼야 된다. 족, 국가의 힘은 식민지 보유량이며 약육강식의 세계를 제국주의라고 합니다. 강대국은요, 약소국을 침략해서 원료 공급과 상품의 강제 매각지로 활용하고요. 약소국은 강대국에게 인적, 물적 자원들을 전부 수탈당합니다. 결국 인적, 물적 자원이 없는 약소국은요, 계속해서 강대국에게 자원을 지원함에 따라 약해질 수밖에 없고, 강대국은 강제로 상품을 판매하고요, 예, 원료를 강제로 뜯어감에 따라서 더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강대국은 자기들이 손해볼 게 없죠. 식민지를 하는 게 양심에 찔릴 뿐이지 이때는 양심에도 찔리지 않아요. 그냥 강대국은 자기들의 실업 문제 해결과 국가 위신이 좋아지니까 식민지 침략을 매우 좋아합니다. 그래서 강제로 아프리카, 아시아 등을 침략하기 시작하죠. 산업혁명이 먼저 일어났었던 이유 하나로요. 제국주의의 논리를 살펴보면 그 기초가 되는 건 우생학과 사회진화론이라는 부분입니다. 과학 시간에도 배우죠. 찰스 다윈의 예, 종의 기원이라는 것입니다. 기린의 목을 살펴보면요, 기린의 목 긴 기린이 있고 목이 짧은 기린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목이 긴 기린은 높은 나무에 나뭇잎까지 먹을 수 있게 되면서 살아남고, 목이 짧은 기린은 예, 높은 나무에 머리, 나뭇잎을 먹을 수 없어서 죽게 됩니다. 결국 생물에도요, 같은 종이라 할지라도 둘에는 우, 우생학, 즉 굉장히 우수한 인자를 가진 생체가 존재하며 열등한 인체 같은 경우는요, 예, 어느새 도태돼서 사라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찰스 다윈의 말을요, 사회에다가 집어넣은 게 바로 허버트 스펜서란 사람입니다. 허버트 스펜서는요, 인간 사회에도 똑같이 이것이 작용한다라고 해서 좋은 열, 우수한 국가가 있고 열등한 국가가 있어서 열등한 국가는 당연히 도태돼야 되고 우수한 국가는 더욱더 발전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나, 우리 전 지구는 어느 순간에는 결국 하나의 국가만 남을 것이다. 왜냐? 나머지 국가들은 전부 열등하기 때문에 도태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게 허버트 스펜서죠. 그러니까 가난한, 약한, 여, 열등한, 약소한 국가들은요, 전부 강대국에게 지배당하는 게 마땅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이 사회진화론을 맹신한 사람들이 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키플링이란 사람이에요. 러디아드 키플링. 이 키플링은요, 예, 백인의 짐이라는 것을 주장해서요, 인종을 나눠서 백인은 무조건 우월하고 백인에게 흑인, 아시아인, 황인이 전부 다 지배당하는 것은 예, 정당하다. 특히 키플링이 말한 속설이요, 여러분들한테 막 얘기가 퍼져나가요. 신이 사람을 만들었을 때 뭐 백인이 완성된 거고 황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익혀버린 거고 흑인은 타버린 거다. 그러면서 예, 인종설을 주장하게 되는데 키플링부터가 인종설의 시작입니다.
저 사람이 백인이 무조건 우월하다라고 얘기한 거죠. 키플링에 보면 백인의 짐이라는 부분이 나와 있는데 교과서 백삼십오 페이지도 나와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참고하기 바랍니다. 백인의 짐을 져라. 너희가 기른 최선을 최전선에 보내라. 내 포로들이 요구에 응하기 위해 너희 아들들을 보낼지어다. 퍼덕대는 사람들과 야생에 맞서 육중한 마구를 차려 입으라. 내 불만투성이의 표정에 갓 잡아들인 포로들, 반은 악마여 반은 아이인 자들에게. 즉 백인들은 예, 잘 모르는, 우리 반은 악마고 반은 아이, 잘 모르고 악독한 이 미개한 저기 약소국의 사람들을 이끌어 가야 된다. 백인이 하는 말은 얘네들은 무조건 들어야 되고 백인들은 그들을 이끌 자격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 어이없는 논리죠. 하지만 백인 우월주의의 끝판왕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저런 논리를 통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 세실 로즈란 사람은요, 민족 우월주의를 표현합니다. 영국 사람 최고주의예요. 이제는 백인도요, 우열이 나눠서요, 영국 사람에게 다른 국가가 지배당하는 것은 당연하다. 우리 민족이 최고다라는 예, 국뽕의 최고봉을 보여주죠. 세실 로즈는요, 예, 저것을 토대로 해서 막 이제 다른 곳에 전쟁을 일으키는데 아무렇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전쟁을 일으켜서 다른 민족이 영국에게 지배당하는 것은 영광인 것이고 당연한 거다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자, 세실 로즈와 관련해서도요, 교과서 백삼십일 페이지에 세실 로즈 유언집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도 확인해둬야 돼요. 이 세실 로즈는 예, 바로 뒤에 나오는 아프리카 분할에서 보어전쟁과도 관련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 당시 제국주의를 가지고서요, 저런 이론을 가지고서 다양한 서양의 열강들은요, 예, 먼저 아프리카를 침략하기 시작합니다. 아프리카가 여태까지 침략 안 당한 이유는요, 수면병과 말라리아라는 예, 두 가지의 전염병이 있었기 때문인데 이 치료약이 개발돼요. 왜냐? 우리 과학혁명이 있었으니까요. 산업혁명 이전에 과학기술이 발달됐잖아요. 그러면서 치료약이 발달되면서 리빙스턴과 스탠리라는 탐험가들이 여기를 탐방하게 되고 예, 이곳에 자원이 풍부하다는 것을 유럽에 알리게 되면서 유럽에서 강국들은 아프리카를 침략합니다. 가장 먼저 산업혁명을 이뤘던 영국이 손을 대서요. 영국은요, 이집트를 점령하게 되고 이집트부터 시작해서 쭉 세로로 예, 아프리카를 먹어갑니다. 즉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케이프타운까지 예, 본인들이 점령하게 되면서요, 아프리카를 세로로 점령하기 시작했고요. 이 세로로 점령하는 가운데 예, 보어 전쟁이 발발했을 때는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사람들을 무차별하게 죽이게 됩니다. 학살이 일어난 거죠. 반면에 프랑스 같은 경우도 조금 뒤에 영국 바로 다음에 아프리카 점령 사업에 뛰어드는데, 프랑스는 알제리부터 시작해서 마다가스카르까지의 횡단 정책을 시작, 시행합니다. 동서로 나누겠다 이거죠. 저 황토색을 보면 예, 프랑스인데요. 알제리부터 시작해서 쭉 마다가스카르 섬까지 대각선으로 먹고 있어요. 자, 영국과 프랑스의 종단과 횡단 정책은요, 어느 하나의 점에서 만나게 돼 있는데, 예, 콩고공화국 바로 위쪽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서로 대립을 하게 되는데 파쇼다 사건이 일어나고요. 이 파쇼다 사건에서 서로 협의를 보고 프랑스가 약간 물러나 줌에 따라서 예, 큰 전쟁 없이 마무리가 돼요. 하지만 유럽은 긴장 상태에 빠지게 되죠. 자, 벨기에 같은 경우는요, 콩고를 점령했는데 고무노예를 양성해요. 당시 전기 산업이 발달하면서 절연체 철강이 굉장히 중요해졌고요. 천연 절연체라고 할 수 있는 고무 같은 경우는요, 예, 그 수요가 폭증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벨기에 같은 경우는 고무노예를 양성하는데 이 고무가 채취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아프리카 노예들을 씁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노예의 손이 조금이라도 느리다 그러면 손목을 자르고요. 예, 노예가 부족하다 그러면요, 다른 아프리카 지역을 침략한 다음에 거기에 부족들을 잡아들여서 여성과 아이들을 인질로 삼고 예, 남성들에게 이것을 고무나무 수액을 추출해 오도록 시키게 됩니다. 결국 영국, 프랑스, 벨기에, 스페인, 이탈리아, 독일, 포르투갈 등등의 국가들이 아프리카를 전부 점령하였고요. 아프리카에서 자유국가로 남은 건 에티오피아와 라이베리아 두, 둘뿐인데요. 에티오피아는요, 전쟁을 통해서 막아냈어요. 이산들와나 전투라는 것을 통해서 예, 열강의 침입을 막아냈고요. 라이베리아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예, 미국에서 이렇게 넘어온 사업가들이 건설한 국가였기 때문에 미국의 싸움을, 싸움을 걸지 않기 위해서 예, 라이베리아를 그냥 놔두게 됩니다. 결국 아프리카까지 다 먹은 우리 열강들은요, 더 이상 먹을 곳이 없게 되자 이제 아시아와 태평양을 침략하게 되고, 예, 우리나라도 그 중에 하나로 희생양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제국주의의 내용 끝이에요. 예, 이상이고요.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지 좀 연락하세요. 여러분들 잘 이해 못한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질문 좀 하세요. 알았죠? 끝!